안녕하세요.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오늘 차량 요거 마스터 차량이고요. 지금 세 분 타고 짐이 어마무시하게 몇백 킬로 달렸죠. 이게
7200.
7200킬로요? 오, 아무튼 짐이 많이 실려있고 그런 차 지금 시운전 나가보고 있습니다.
확실히 조용해지는데?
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운전 돌아보고 이런 건 맛배기고요. 사장님이 한 일주일 보름 이런 식으로 타보면 차가 점점 가벼워지는 걸 느낄 거예요. 뭐 이쪽 언덕 가보셔도 되고 이쪽으로 가보셔도 되고. 여기가 생각보다 좀 센 편이에요, 언덕이. 자연휴양림 뭐 그런 데라. 그리고 저희가 암만 얘기하는 것보다 사장님이 맨날 타는 차니까 사장님이 제일 잘 알죠.
죽을.
이게 보통 보면 한 10km 정도 운행해 보면은 이 차가 부드러운 느낌 정도 나고 그런 식으로 변하거든요.
경부간선도로, 경부고속도로 경로로 안내합니다. 도착 예정 시간은 경로를 벗어났습니다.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.
저는 이 내비 안 켜요. 여기 좋은 차는 막 지가 혼자 업그레이드 되고 하잖아요. 근데 제 거는 업그레이드가 안 돼갖고.
그럼 수동이에요. <laughs> 수동. SD 카드 빼가지고 해야 되나?
그죠? 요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죠.
예, 이건 USB다 갖다 꽂아야 돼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되게 복잡하더라고요.
이어서 180m 앞 우회전입니다.
사장님 차는 SD 카드 뽑아서 쌍용 들어가면 해줘요. 그 쌍용 저기 인터넷 그 쌍용차라고 등록을 해놓은 거.
아, 근데 제가 갖고 가보니까 안 된대요. 그 싸제에서 한번 바꿨다고.
아, 바꿨다고?
네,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쌍용 안.
똑같은 건데.
아, 그래요? 그 홈페이지.
순정이 아니면 안 해준대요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아, 순정이 아니라서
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.
네.
한번 손 댔다고 안 해준다니.
예.
치사하네.
되게 그게 치사하더라고요. 그, 진이면 진이 똑같은 그건데.
근데 확실히 소리가 엄청 조용해졌네.
요 좌회전하면 일반 도로고, 여기 우회전하면 저 고가거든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40m 앞 좌회전입니다.
어디로 가요?
저 고가만 갔다 오셔도 아실 것 같은데.
아까 그 언덕에서 아까랑 올라가는 느낌이 틀렸어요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그리고 저 언덕 올라갈 때랑 내리막이랑 이 밀고 가는 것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.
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70m 앞 우회전입니다.
RPM도 한번 보시고,
잠시 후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요번 제품은 저 얘기를 제일 많이 하더라고요. 고속도로에서 엔진 소리 때문에 속도를 줄이는데 그 소리가 안 나서 보면 속도가 넘어가 있대요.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RPM이 훨씬 덜 올라가는 거죠.
지금은 맛배기예요. 한 일주일 보름 이런 식으로 차가 점점 가벼워져요.
아, 차가 이제 조금씩 인식을 한다는 얘기죠?
예. 여기서 이런 데서는 그냥 밀고
네.
500m 앞 덕계 삼거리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
가는 힘만 비교해 보셔도,
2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느 쪽으로? 직진.
직진해서 저쪽에서 이제 좌회전해서 가면은 내리막이고 반대쪽으로 올라올 때 언덕이거든요. 그 힘만 한번 비교해 보시고.
300m 앞 덕계 삼거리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.
훨씬, 엔진 소리가 훨씬 조용해졌네.
조용해졌어요?
네, 훨씬 조용해졌네.
그리고 그 전에 온 거는 학원차라서 그런가 몰라도 이게 되게 막 손을 이렇게 쳤거든요.
예. 아, 그 정도요?
안내를 종료합니다.
근데 요건 새 거라서 그런가.
아, 나름 또 찾아서 엔진오일도 좋은 거고요. <laughs>
<laughs>
아, RPM도 금방 떨어지네.
네. 그 초기 냉간 시에 이게 차 떠는 거나 그런 것도 잡혀요.
예. 예, 맞아요, 맞아요. 시동 걸면 한 1000 정도 항상 유지를 했거든요.
지금 한 250 정도, 200 정도 떨어졌네요.
예. 예, RPM이 또 내려가 있는 거예요. 힘이 덜 든다는 얘기죠.
그리고 초반에 이 힘 받는 것만 좋아져도 연비는 많이 좋아져요.
그렇죠, 그렇죠. 출발하면서 막 계속 악셀에다 말 안 밟았던 그것 때문에 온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해보려고.
사장님도 다른 것도 경험해 보셨으니까 그 느낌을 잘 아시잖아요.
예. 예. 그런 거랑은 완전히 틀리네.
<laughs>
마지막에 영천에서 다뤘을 때는 오면서 후회했어요. 다시 차 돌려서 갈까 하고.
근데 이 느낌이 끝이 아니고 이제 일주일, 보름, 한 달, 길게 변하는 차는 한 6개월까지도 좋아져요.
앞에 3명 앉으면은 굉장히 무겁게 나왔거든요, 차가요. 벌써 좌회전.
예, 좌회전해서 그냥 쭉 가보시면 돼요.
그 전에 그 학원차라 그런가 여기 뭐가 있었는데 이게 없네.
이쪽 안에가 좀 바뀌었어요. 전에 거. 네, 작년 11월 달에 차가 와서 중순쯤 부산에서 올라오는데 한 일주일인가 열흘 걸리더라고요.
아,
도착했다고.
요것도 바뀌었네요. 요것도.
그거는 전부터 있었던 거고.
아니, 요게 요렇게 빠져 있었는데 그때 탔던 거.
조금 조금 모양이 바뀌긴 했어요.
그리고 좀 학원차만 이 차를 해봤거든요.
예, 예,
요게 막혀 있는 건 처음 봤어요.
예. <laughs> 이게 밴으로 나온 거라서. 근데 웃긴 게 돈 보내고 뭐 하라고 하는 거는 차가 내려야 올 것처럼 해놓고 나중에 부산에서 차가 올라오는데 한 열흘 걸리더라고.
어우.
부산항으로 싣고 들어오는 거거든요. 거기서 뭐 세관 통과하고 어쩌고 하는데 한 열흘 걸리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리고 요 부분에 배 타고 넘어오고 그런 차들은 대기가 되게 많았대요.
아,
이게 뭐 우리나라 뭐 반도체 수급 닫고 뭐 1년 기다려야 된다 그런 식으로 되게 길었다고 그러더라고요.
예. 처음에 연락 왔을 때는 부산 차들은 뭐 출가됐다고 하면은 뭐 접수해서 뭐 캐피탈 처리하거나 뭐 이렇게 다 하고 나면은 다음 날이야 하루 이틀이 뭐 와서 이제 뭐 썬팅하고 다 하잖아요.
네.
돈 벌어 하는데 한 열흘 동안 다 캐피탈이 뭐 다 끝나는데 한 열흘 동안 차가 안 오는 거예요. 아, 다음 주엔 또 꼭 올 거예요. <laughs> 그러더니 5일 날인가 해놓은 게 17일인가 도착하더라고요.
사장님도 그럼 그때 11월 달 그 정도면, 아우.
이것도 1년 기다린 거예요. 재작년에 주문해놓고 미리 해야 된다고 해서 20년, 21년 봄인가 주문했는데 작년 11월 달에 온 거예요.
이건 그러면 가격 안 올랐어요?
이것도 좀 몰랐죠. 처음에 했을 때는 3,200인가 그랬는데 나중에 나올 때 3,500이더라고.
이것도 올랐네.
예. 내 탑차도 2,500 주고 사는데 그것도 3,000으로 바뀌었잖아. 500만 원 올랐잖아. 우리가 타던 거. 출발할 때 자체가 좀 힘이 좋아.
여기 사장님은 예전 거 그거 솔직히 지금이니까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때는 하도 절 달달 볶으니까 그냥 제품을 그냥 내놓은 거고.
그러니까 짐이 있거나 앞에 무거우면은 1단 놓고 2단 바꿀 때 1단을 좀 더 세게 밟아줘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쉽게 2단으로 바꿀 수 있는.
그죠? 근데 사장님이 이런 거 경험을 해보신 분이라 확실히 차이를 아시네요.
네. 지금도 뒤에는 짐이 가벼운 짐은 아니거든요. 한 400, 500kg는 될 거예요.
뒤에 꽉 찼던데요? 저기 문 열어보니까.
<laughs> 그게 기본 공구예요. 기본 공구.
와,
거기다 이제 또 자재 실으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.
어마어마하겠는데. 저기 내려가서 내리막까지만 내려가 보고, 네, 차 돌려서 다시 가면 될 것 같아요.
쭉 내려가요. 유턴?
네, 저 밑에 내려가서.
쑥 빠져주면서.
이런 내리막에서 기존에 다니듯이 좀 밀고 가는 힘 좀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이 밀고 가는 거하고 올라올 때 치는
아,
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맛하고. 저 신호등에 있어요. 밑에 신호등에.
저기,
예. 여기가 주말이면은 일로 못 와요.
예, 그 정도로?
여기가 저거 그 무슨 성묘 댕기고 하는 그게 있거든요. 여기서 유턴하면 돼요. 밀고 가는 힘 뭐 잡아 당기는 느낌 없죠?
예, 예, 절대 없어. 그게 없어져.
그런 것만 좋아져도 많이 좋아지죠.
그 출발하기가 굉장히 편해졌네요.
이제 이 신호 바뀌고 유턴한 다음에 언덕에서 치는 것만 한번 비교해 보시면, 오.
아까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언덕에서도 그렇게 올라가면 이런 언덕은 더 쉽게 올라가겠죠.